세상의 마지막 대국이 펼쳐졌다. 클레문도의 힘은 모두 스타링에서 비롯되며 스타링은 운명과 같이 강대하고 거스를 수 없는 존재였다. 스타링의 빛 아래 창세신 티오스와 나잇이 한판의 대국을 두었고 그 수에 따라 신들이 탄생되고 투쟁하고 사라지는 과정이 끊임없이 반복되었다. 바둑판 위의 돌처럼 인간들은 지와 같아 그저 운명에 휘둘릴 뿐. 혼란스러운 이 세계 속에서 결국 바람과 함께 사라졌다. 끝없는 대국은 마침내 스타링의 균열을 가져왔다. 종말이 찾아오고 신격은 사방으로 흩어졌다. 그러나 두 창세신은 클레문도를 버리고 다른 세계로 달아났다. 세계는 점차 붕괴하기 시작하였다. 그때 나약한 인간들이 쉴라의 계시에 따라 마지막 희망을 걸었다. 그들은 자신의 육신을 그릇으로 삼아 신격을 흡수하려 했다. 생명을 대가로 한 시도 끝에 영웅들은 이 세계를 구해낸다. 쉴라는 인간들을 이끌고 신들에게 버려진 클레문도를 재건했고 신격을 흡수한 영웅들은 그 힘을 후손들에게 끊임없이 전수했다. 이 후손들을 우리는 빛의 계승자라고 부른다.
시작해보세요.
대륙에 폭풍이 곧 닥칠 거예요. 스타링 이 세계에서 온 모험가님, 언젠가 당신의 이름이 밤하늘의 별들처럼 빛날 날이 올 거예요. 여기서 멈추셔야 해요. 폭풍 군단이 다시 레이신에 침입한 지금 라이언 기사단도 용사님의 안전을 보장할 수 없.
몬스터가 나타났어요. 스킬을 사용하여 처치해보세요.
제가 너무 과소평가한 것 같군요. 용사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 라이언 기사단과 함께 극악무도한 폭풍 군단을 레이신에서 몰아내주세요.
잘 봐. 진짜로 마법사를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거야.
자동 전투 버튼을 터치하면 손쉽게 전투를 진행할 수 있어요.
이제 마법에 갇힐 시간이다. 잘 봐. 진짜로 마법사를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거야. 내 마법의 가치는 이것보다 더 높다고.
용사님이 딱 맞춰 나타나준 덕분에. 그런데 영웅 기념지에 시공의 균열이 생겼어요. 사악한 흑마법사들이 악마를 소환하려 하고 있어요. 드디어 최대의 적을 제거했네요. 라이언 기사단에서 감사의 마음을 담아 진귀한 탈것을 준비했어요. 마음에 드시는 걸 골라보세요.
에인절 기사가 추천한 용사가 바로 당신이 도와준 덕분에 많은 동료들이 살아남을 수 있었어요. 제가 레이신 사람들을 대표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.
폭풍군단이 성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막긴 했지만 성 안에 몬스터가 나타나 사람들을 해친 사건이 여러 번 발생하여 사람들이 불안에 떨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사건에 대해서 조사해줬으면 해요.
우리가 남긴 폭풍의 인장을 네가 발견할 줄 생각지도 못했네.
공짜로 마법 주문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테니. 내 마법의 가치.
폭풍 제사장의 소환 마법진을 파괴해줘서 폭풍 군단의 사악한 계획이 분명 이걸로 끝나지 않을 거예요. 계속해서 폭풍의 인장을 추적해보세요.
소환 마법진이 거의 완성됐는데 또 니놈한테 들켜버리다니.
이미 장비를 많이 수집하셨네요. 터치하면 간편하고 빠르게 자동 강화를 진행할 수 있어요.
폭풍 군단의 습격이 발생. 그런데 폭풍 제사장이 이렇게 연달아 습격하는 걸 보면 전사들의 보고에 따르면 최근 홀리라이트 교회에 정체불명의 사람들이 드나들고 있다고 하네요. 이 사건에 대해서
잘 봐. 공짜로 마법 주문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테니. 내 마법의 가치는 이것보다 더 높다.
진짜로 마법 주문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거죠. 내 마법의 가치 이것보다 더 높다고.